아홉 시.
아, 또 됐다. 됐다. 또, 또 죽었어, 나! 나 또 죽었어, 여기가! <laughs> 닉네임도 바꿨죠? 안녕하세요. 유튜브 꽃집언니입니다. 우리 뒷노할 때 시청자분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거머초엔 빨돌 초똥 워붕이죠? 이렇게 해서 일육사공 하나, 일육육공 네 개, 일칠일공 해서 여섯 개 원정대. 예, 저 이제 졸업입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 제가 워붕이, 불붕이, 디붕이, 쓰리붕을 다 갖고 있습니다. 자, 라포시에요. 얘들아, 우리 방은 왜 고렙 서포터가 없냐고. 야, 공파전지 십 분도 안 된 게 아니라 내가 팔만 유튜버인데 이게 만들자면 오오오오오오오오. 아, 공피랑? 아는 사람인 것 같은데? 누구지? 어어어어. 아, 야! 공피랑 누구야? 너 뒤지다 진짜. 망치로 대가리 깨버린다 너. 어? 디버진데? 뭐야? 저 모르는 사람이에요! 어딜 나가요? 안 돼요. 모르는 사람. 어, 여기 계세요. 여기 계세요. 기상님만을 위한 밥상을 차리겠습니다. 채끝 등심으로다가. 아! 그치? 그래! 아, 어쩐지! 절대 안 까먹지. 어떻게 까먹어. 티! 붕! 디버지요. 어서오세요. 아이디가 분명히 낫지, 이거 내가. 제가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 게 제가 이제 나이가 있잖아요. 예, 나이가 있다 보니까 기억력도 점점 떨어지고. 제가 그래요. 야, 여러분! 서포트 한 번만 와주세요, 제발. 예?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는 개그 서포트가 아니라 메인 딜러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를 믿고 지원해요! 오! 자력이야! <laughs> 자력이야! 저 일 파티로 가능한가요? 저 일 파티로 가능한가요? 나오세요. 네, 서프레이 나오세요. 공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아, 나 느낌 이상한데! 야! 아씨, 왜 공대가 세 명이야? 왜 되겠니, 이거? 아이, 띠발. 나랑 누랑. 아니야, 아니야, 너 딜해야지. 아니야. 어, 어, 그래? 거기, 거기 있을래? <laughs> 아, 괜찮은데. 어, 난 괜찮은데. 그래?
가자.
불가자!
어.
이거 뭐지?
가자.
어.
어다리 왜 이렇게 늦게 올라오지?
아, 두 번째인데?
아, 두 번째야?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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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나이스. 팡팡, 내려찍기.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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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오, 오.
좋아요. 기절해요. 좋아요.
어, 이거, 이거, 그거죠, 그거죠.
됐어요.
두 번 피하기.
피하기. 네.
어.
많이 올라와.
어.
네.
어.
어, 마, 많이 나가신 것 같습니다. 무력 빼라! 빼라! 까비!
힘내세요. 이거 손풀기죠, 그냥.
네, 손풀기, 손풀기. 네.
아, 거기 이동기가 없어가지고,
그냥.
어, 소서리츠도 걸어서 피하는데.
아. 예, 이동기가 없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예.
됐습니다. 야, 역시.
아, 손 풀렸어, 맞아. 손 풀렸어. 어.
하나, 둘, 셋. 음, 엉망 하시는 분. 분신 여기 조심.
네네네네네네네.
칼 들고 있는데 한 장.
으로 나오면 돼요.
어, 깨진 것도 나오면 돼요. 나이스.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여기 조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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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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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야, 어디야? 어휴, 아우, 야!
아이고.
야, 이거 왜 다른 사람이 안 보이니?
분신 조심하라는 거 걸리면 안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하드는. 저가 하고 깨진 데 확인하고 나와야 돼요. 분신은 최대한 안 맞는 게 좋아요.
저 능지가 많이 딸리는 것 같아요.
노말은 똑같은데요?
같아요, 이거.
저 노멀도 그냥 사실 그냥 씹힌 거거든요.
중간 피하고 들어가고. 그렇지, 그렇지. 옆으로 피하고 나이스.
아, 이 맞아. 에이, 비용씨. 아, 저, 오,
네 번, 네 번.
네 번 피하기.
셋, 넷.
네, 네.
어, 맞았어요, 맞았어요. 어떡하죠?
괜찮아요. 밑에 조심, 밑에 조심.
네네네, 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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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여기 조심. 시간 많아요, 이거.
오, 어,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천천히 하면 돼요. 밑에 여섯 시 조심. 뭐 하셨는데?
어, 어, 씨, 어, 씨, 어, 씨.
음.
어, 저 안으로 들어간대요. 아, 가도 못해. 어, 저 가도, 어, 씨, 어, 가도 못해.
카운터나 저거 하고 나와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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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가도 못했어요. 어떡하죠?
한 시.
어, 했어요, 했어요. 어디로 가야 되죠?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여기, 여기. 위에 열한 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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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열두, 아, 아, 씨, 아, 저 가도 했는데?
어? 가드하고 안전지역으로 가야 돼요. 깨진데 확인하고
깨진 자리가 뭘, 어, 뭘 깨진 걸 얘기하는 거지?
화면이 막 검 휘두르고 막 저가하고 카운터하고 막 이상한 짓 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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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거 치고 난 다음에 깨진 데를 확인해야 돼, 언니가. 언니, 언니 화면만 보여, 그건. 이, 이해되셨나요?
근데 걔가 시커매가지고 칼을 들고 있는 것도 잘 안 보여요.
핑 찍어드릴게요.
밑에 조심.
한 시?
여기, 오케이.
아유, 씨발. 씨발, 씨발. 맞았어요. 어떡하죠? 맞았는데 어떡하죠?
괜찮.
아이고, 씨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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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못했어요. 어, 씨발, 아이고, 씨발.
열한 시, 열한 시.
네, 천천히 하고 나오면 돼요. 저희 무력 천천히 하면 깨진 데 확인해야 돼, 언니가.
깨진 데가 어디지? 깨진 데가 어디 말하는 거야?
아홉 시.
아니, 나 이거 들어가서 못 나가는데?
뭐가 깨졌다는 거야? 어디서 확인을 하는 거지? 뭐가 깨졌다는 거야?
카운터는 저걸 꼭 해야만.
어, 카운터랑 저거랑 꼭 무조건 해야 되는 거여서.
뭐가 깨졌다는 거야? 나, 나 나왔는데.
어디야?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못 나가.
열두 시 올라와야 돼, 똘소님. 에? 에?
좋아요.
내부에서 못 나갔어요.
어디?
아유, 정말 오락 어려워요?
일단 내가 달려보자.
요거, 요건 자신 있어요.
<laughs>
저 이거 개박스 웃지 마세요. 진짜 잘해요, 저 이거.
언니 하이요 형들 기절 잘 보내셨나요?
불러.
다시 갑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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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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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오케이, 나왔어요.
아이고, 가둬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어, 어,
이제 안개 꺼지면 들어갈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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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개 꺼지면 안개 꺼.
분티야! 너보다 잘해, 이 씨. 아, <laughs> 죄송합니다. 좋았어.
나이스.
좋았어요! 자, 이거, 오케이, 내 주종목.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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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저 다시 말인가요?
아니, 저, 얘 바깥에! 발가락! 아, 내성! 아, 발도 뽑아, 이 씨. 바깥에 밟았어. 아씨.
건들고 있는데.
저 어떡하죠, 이거? 아, 저.
나오면 돼요, 나오면 돼요. 괜찮아요. 차분하게.
가드 했어요? 어디로 나가죠? 어디로 나가는 거죠?
아,
언니가. 깨진대.
뭔가 와장창 깨져가지고 타운의 틈처럼 생긴 곳으로.
어.
어, 왜 죽었지?
아이고, 못 나와.
아이고야, 시간 안에 못 나왔나 보다.
죄송합니다.
잘 뛰어, 달라.
또 뒤졌네요.
누나 어차피 암수 다 쓰고 죽었어. 괜찮아.
아, 네, 저 아무튼 다 털었어요.
맞아, 맞아.
잘했나요?
할 거 다 한 거야.
잘.
저 각성기도 한번 썼어요.
아, 자, 훌륭하다.
아, 백 점, 백 점.
저 중수 네 번 털었어요.
진짜.
잘했나요?
이야.
어, 네 번이나 들었어.
상당히 잘 치면 아주 영
<laughs>
어.
점 오 하는구만.
고맙습니다.
이야.
<laughs>
완벽해요, 너무.
네네.
예.
삥.
<laughs>
오케이. 암수 들어갔나요? 어, yes.
아, 웃기지 마세요.
열한 시.
어, 또 열한 시, 열한 시.
삥.
오케이. 칼 든대, 칼 든대. 우와.
아, 나 안으로 들어왔다.
누나.
아, 또 됐다.
아홉 시.
아, 좆됐다. 아, 또, 또 죽었어, 나! 나 또 죽었어, 여기가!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보자마자
아, 짜증나, 짜증나, 짜증나. 디발, 디발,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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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칼 들고 있는데 그냥 누나 찾아 들어가면 돼, 아무데나.
칼 들고 있는데 어디야? 아! 보스가 칼 들고 있는 게 아니라 분신이 칼 들고 있는데?
네 군데 다 보드.
어, 어, 어.
어.
아, 띠발.
오케이, 칼 들고 있는데 끄는데.
여섯 시, 여섯 시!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언니.
어, 잘해, 잘했나요?
뒤로, 뒤로, 또 뒤로 가요, 뒤로 가요, 뒤로.
뒤로 가요! 아이고, 이 새끼들이 터져 나가 죽어, 그냥.
빨리 할게요.
뒤로 못 간 한 분이 오른쪽에 계속 계시고.
어, 왜요?
음, 조심해.
아유, 이 개 같은 데 그냥 한번 넘어갔더니 또 거기서 죽이냐, 또. 나 또 해야 되잖아.
안 괜찮아요.
씨발.
아, 빠졌다.
아, 실패.
아비 삼 분이 모자랐다.
이야, 까비. 아니, 아니, 믿어봐.
아, 나 냉지 그냥 빵대가리인가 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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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할 수 있다.
아, 완벽히 이해함. 어, 여기 그냥 있어도 되는 거잖아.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우리 옆으로 살짝 오케이.
그렇지, 옆에. 그렇지.
그렇지. 완벽히 잘했어.
똑똑했죠, 방금?
어, 완벽히 이해했어.
개 똑똑했죠? 장난 아니죠?
완벽히 이해했죠.
어, 완벽히 아르고
오케이! 이해했다 했잖아! 닭대가리 아니라고!
우와. 열두 시.
어, 열두 시간 되는 줄 알았어요.
조심, 조심, 조심.
아유, 아씨, 아래 또 들어왔어요!
어.
왜 구라핑 치세요!
아, 구라피기 아니고 조심하라 했는데 왜 글로 가셨어요?
오케이. 어디지, 어디지, 안전지대, 어디지, 안전지대, 어디, 안전지대, 어디야? 아유, 정말! 누가 들어가면 딜 중지하라고요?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뒤지거나 말거나 냅두는 것 같아요. 니네 들어갈 때 어떻게 하나 보자고. 아유, 씨, 아, 너무 빨리 나왔다.
아, 빨리 나왔어.
아이고야, 어.
아, 까비. 하지만 잘했어요. 한 번밖에 안 맞았어요.
아,
잘하셨어요.
체스!
좋아요. 네 번 피하기 이제.
암수 던졌고요.
건들고 있는데.
또 들어왔어. 씨.
나오시면 돼요, 나오시면 돼요. 천천히 우리 저희, 저희, 잠깐, 잠깐 멈추세요, 멈추세요. 언니 나올 때까지. 어. 잠깐 우리 멈추자.
안전지대 어디 떼는 거야 도대체? 어! 어딨어 안전지대가!
언니, 저가 성공하고 한 거야?
어!
이게 쨍그랑 했을 때 누나 그 부분에 생기는 거거든?
중앙에 있다가.
쨍그랑 근처에 생기는 거라고? 아, 아, 봤는데! 아, 짜증나.
네.
나이스. 네 번 피하기 이제야. 건들고 있는데? 안 들어갔죠, 아무도?
네.
어, 이제 깨지고.
한시, 한시.
한시, 한시. 나이스.
어, 왜?
조금 늦었나봐.
아, 누나. 근데 사람이 많으면 딱 문 앞에 섰어.
아, 나 근데 방금 여러분 나 늦었어요?
그래서 이게 안 들어가지고.
그게 쓰고 싶어 승량의 스킬이 딱 거기까지였어, 발이.
<laughs>
스페이스바가 없었고, 브레이크를 잡은 게 아니라, 이게 딱 여기서 멈춘 거야. 아, 진짜 죄송해요. 아. 하, 씨.
아니야, 인정해, 누나. 아니야, 아니야. 인정해.
괜찮아요, 괜찮아요. 칼 들고 있는데, 칼 들고 있는데. 그렇지.
한시!
한시, 한시, 한시. 뚫고 나가, 뚫고 나가, 뚫고 나가.
한시.
오케이, 다 들어왔다.
오케이. 좋았어.
근데 왜 반대로
나이스. 이제 달려, 쭉 달려, 쭉 달려. 위로, 위로, 달려, 달려, 달려.
아?
어둠의 시선이요.
<laughs>
아, 씨발. 아!
저 이거 스킵 좀요. 이거 재시작해야 되거든요.
아!
이게 누나 출발이 늦었어, 누나.
아, 여보, 지나올 사람 달래기 말라. 졸라, 아, 자식들 얼마나.
기상님 마이크 끄고 웃고 계신 거야?
<laughs>
아니, 블리스, 언니, 언니, 그리고,
어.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요, 일곱 시요, 일곱 시요, 일곱 시요.
일곱 시, 일곱 시.
나이스!
나왔어요.
나이스, 다
한 시
이거
살았어.
달릴 준비 이제 나 달릴 준비하면 되죠.
뛸 준비, 뛸 준비, 뛸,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열,
계속 달려요, 계속.
오케이!
어, 계속 눌려요. 피하지 말고, 옆으로 가지 말고, 그냥 일자로 가요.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좋았어요. 스무 했어요.
좋았어요.
어, 나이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남았어.
오케이, 좋았어.
나이스. 그럼 괜찮아.
괜찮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만피요.
오케이, 오케이. 받아요.
오케이!
오. 네 줄, 일 줄.
아, 쏘리.
아이고야, 까비.
아, 아깝다. 좀만. 암수 하나만. 아, 제발 이 초. 와!
아, 진짜 환장하겠다.
빨리.
어, 와. 와, 존나 굴른다. 띠발, 진짜. 여러분! 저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 예, 저 레이드 집중 좀 할게요. 지금 뭐, 방송이고 나발이고 지금. 아, 오늘 이거 깰 때까지 잠 못 잘 것 같아, 열받아서.